오늘은 네게 갚으리라는 하나님의 100% 옳으신 심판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첫째는 이 손이 아닌 마음을 돌이켜야 합니다. 한 번도 당할 것이라는 생각을 안 해본 요람은 예비를 하지 않았으니까 그냥 너무 놀라 정신이 나갔어요. 곧 손을 돌이켜서 도망했다고 해요. 그러면서 뒤따라오던 조카 아하시야에게 반역이로다 외쳤어요. 그러자 예후가 추격하면서 힘을 다하여 활을 당겼다고 합니다. 활을. 예후가 쏜 화살이 요람 등에 명중해서 염통을 관통했어요. 그 자리에서 죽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작정하시면 피할 자가 없는 거예요. 요람의 염통을 꿰뚫고 나왔다는 것은 곧 그의 마음이 그 존재의 중심을 꿰뚫고 나왔다는 거죠. 완악한 마음을 향한 주님의 심판을 요람의 손으로 막을 수 없었습니다. 엘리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아무리 전해도 자기와는 상관이 없는 소리라고 여기면서 듣지 않아요. 하나님의 손을 붙잡으면 저절로 마음이 돌이켜져서 회개하게 될 텐데 그렇게 하지 않네요. 그 결과는 하나님이 갚으시는 심판이에요. 성경 전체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한마디로 회개하고 구원받으라. 예, 이게 참 심플한 건데 온갖 방어기제로 그 회개를 피합니다. 행위가 문제가 아니라 중심이 문제인데 우리가 아무리 방어기제나 열심을 작동시켜도 우리 중심이 마음이 방향 전환을 하지 않으면 이제 심판의 화살을 맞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둘째는 말씀대로 갚으시는 거예요. 요람의 죽음으로 예후의 반역은 성공하며 혁명이 됩니다. 예후가 내린 첫 번째 명령은 이 요람왕의 시체를 나봇의 밭에 던지라는 거예요. 여호와의 말씀대로 처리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일도 말씀 그대로 응한 일인데요. 그러면은 예후가 믿음이 있고 말씀을 깨달아서 이런 적용을 했나요? 행위로 보면 그도 요람왕과 별 차이가 없어요. 앞으로 보게 되겠지만 예후가 처음에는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개혁을 하거든요. 맨 처음에는 개혁을 했는데 우상숭배하는 여로보암의 길을 떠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보면 요람은 틀려서 무덤도 없이 죽고 예후는 옳아서 왕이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없는 인생은 다 악해요. 서로 비교하는 게 의미가 하나도 없어요. 말씀을 무시하고 말씀 없이 산 요람에게는 심판의 말씀대로 갚으셨어요. 그러나 세상의 비난 다 받으면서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려고 불철주야 뛰어다닌 느헤미야는 하나님이 축복의 말씀으로 갚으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다 이런 복을 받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 편에 서시기를 바라요. 세 번째는 남김없이 갚으세요. 삼촌이 화살 하나에 심장이 뚫려서 죽는 것을 본 아하시야는 황급히 병거를 돌려 정원의 정작길로 도망을 합니다. 정원의 정작길처럼 세상적인 행복만 찾으면 다 망하는 거예요. 오히려 그 길을 지날 때에 예후가 아하시야도 병거 가운데서 죽이라 명령을 내려요. 북이스라엘 요람이 죽었는데 유다왕 아하시야가 <laughs> 왜 도망을 갑니까? 게다가 예후는 왜 또 그를 죽이려고 뒤를 쫓아가죠? 아하시야 역시 악으로 요람과 결탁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인 거예요, 이게. 북이스라엘 땅에서 이리저리 도망다니다가 잡혀서 죽었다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은 유다왕 아하시야까지 심판하셔서 아합 집의 악을 남김없이, 호리라도 남김없이 갚으세요. 하지만 들판에 버려진 요람과 달리 아하시야는 여러분 유다왕의 묘실에 들어가는 거예요. 아하시야의 할아버지인 여호사밧은 아합 가문과 혼인하는 치명적인 실수를 저질렀지만 하나님은 그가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한 것을 기억하셨어요. 그래서 그 할아버지 덕분에 손자 아하시야까지 은혜를 입은 것이죠. 평생 죄악 가운데 거하면서 남김없이 갚음을 당하는 인생도 주님을 믿으면 단 하루만이라도 한 시간이라도 쓰임받고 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